천재화가 반 고흐가, 빈센트 반 고흐가 동생 테오에게 편지를 쓰면서 썼던 글입니다. 봄이 되면 종달새는 울지 않을 수 없다. 긴 겨울, 굉장히 추운 겨울이지만 어쨌든 그 겨울을 잘 지키고 견디고 이기면 결국 봄이 왔을 때 종달새가 울지 않겠느냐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이 보여지지 않는, 나아지지 않는 성취에 대해 이런 고백도 했어요. 그래도 꾸준함이 항복보다는 낫다. 고흐 이야기를 잠깐 드렸는데 여러분 고흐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키워드가 있죠. 그것은 뭡니까? 인내, 견디는 거죠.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 이 두 단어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그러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을 말씀의 맥락 그대로 따라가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해 주냐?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라는 거예요. 즉 여기에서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이 시험은 외부에서 오는 그런 시련, 외적 시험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초가 있다는 것이 우리들한테 좋은 일은 아니잖아요. 이 본문의 뜻은 이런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목표가 뭡니까? 여러분 인생의 목표가 뭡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남들 앞에 떵떵거리며 사는 겁니까? 남들한테 인정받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군림하는 겁니까? 이게 여러분들의 목표예요? 명예로워지는 게 여러분의 목표입니까? 만약에 그런 게 목표라면 시련이 오면 안 좋죠. 그런데 본문에 시련을 만나거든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할 때 이 시험이 기쁜 이유는 우리의 목표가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목표는요, 신앙이 자라나고 성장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게 목표인 사람은 시련을 만나면 야, 이때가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야, 이렇게 꽉 붙잡아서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일을 만날 때 힘들어하지 마시고 주님이 일하실 수 있는 기회다, 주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기회다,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다, 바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기뻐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련이라는 것이 성경 말씀에 의하면 인내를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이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인내가 얼마나 귀한 거냐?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하나죠. 바울 사도는 로마서 5장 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라. 왜? 인내의 가치는 아름다운 결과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럼 인내는 뭘 만들어주냐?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설명하죠. 인내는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준다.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완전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삶의 목표고 그리스도의 완전에 이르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라면 이것을 이루게 하는 것, 우리로 하여금 부족함이 없게 이런 것들을 이루게 하는 것, 인내가 부족함을 채워서 완전하게 할 수 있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거다라는 것. 그래서 인내를 통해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고 결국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을 주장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시련을 만났을 때 그 시련을 이기게 되고 그 시련을 통해서 인내를 얻게 되면 그 인내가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고 구비하게 할 수 있다. 그러니 시련을 만났을 때 오히려 어떻게 해라? 기뻐해라. 인내를 통해 그리스도를 더 많이 닮아가고 결국 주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리스도의 완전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